차가 전 차량 비교해 봤을 때 확연히 아, 이거 잘했구나. 정말 차 이쁘다 이렇게 생각이 그냥 확 들어요. 그냥 보자마자.
오랫동안 타실 겁니까?
아유, 오래 타야죠 이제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, 다크몬스터입니다. 오늘 오전에 F10 작업을 먼저 끝내고 좀 또 다른 분이 또 작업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지금 작업을 거의 80, 95%까지는 끝내놨고, 불이 이제 들어오는 걸 저는 확인했거든요. 시동을 한번 걸어가지고 한번 불 밝기나 조사각 정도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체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불은 라이트는 다 상태가 다 좋고 밝기도 또 상태 괜찮은 것 같고 조사각도 이제 괜찮은 것 같고, 이제 깜빡이 한번 운전사 잘 나오고 보조석 잘 나오고 뒷장도 잘 나오고 하이빔도 잘 나오고. 이제 마무리 작업 다 해놓고 이제 차를 뺀 다음에 밖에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이제 설치가 다 끝나서 차를 이제 밖으로 빼고 있습니다. 확실히 이제 라이트를 다니까 확실히 예쁘네요. 아까 아침에 오전에 달았던 건 흰색이었는데 오늘 쥐색인지 검은색인지 모르겠는데 얘 색깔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색깔이. 차가 오고 있는데 역시 아까 순정보다는 밝기는 훨씬 더 한 두세 배는 밝은 것 같고 디자인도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보다시피 밝기 자체가 진짜 훨씬 밝고 디자인 자체도 훨씬 이뻐진 것 같아요. 시동을 걸면은 아마 조금 더 밝아질 거거든요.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.
자, 훨씬 더 밝아졌어요. 네. 이제 장착이 끝났으니까 시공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, 만약에 F10 헤드라이트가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장착까지 다 해드리니까 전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차가 전 차량 비교해 봤을 때 확연히 아, 이거 잘했구나. 정말 차 이쁘다 이렇게 생각이 그냥 확 들어요. 그냥 보자마자.
오랫동안 타실 겁니까?
아유, 오래 타야죠 이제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
안녕하세요, 다크몬스터입니다. 저희가 이제 F10 헤드라이트는 바꿔놓은 상태라서 이제 LED로 라이트는 바뀌어 있거든요. 근데 밑에 안개등은 아직 노란 불빛으로 돼 있어가지고 딱 매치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밑에 안개등을 이제 LED로 그러면은 빨리 한번 바꿔서 한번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
이제 이게 저희가 이제 등을 바꿔봤는데, 이제 이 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라이트 등으로 하면은 이제 흰색으로 되고, 뭐 차폭등으로 하면 노란색으로 바뀌는 LED거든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흰색으로 들어오는데 이제 노란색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.
네.
다 이제 등을 다 달아가지고 지금 차폭등으로 해놓은 상태고, 그러면 노란색 LED가 들어오고, 이제 전조등으로 하면은 이렇게 흰색으로 바뀌거든요. 전조등으로 하니까 이제 흰색으로 바뀌어서 이제 주행할 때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두 가지 컬러로 다 뭐 조율이 가능하니까 좋은 것 같고, 뭐 만약에 이 안개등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 전화 주시면 저희가 다 장착까지 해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